십이월 사일 토요일 진리의 말씀만 전파해 주님께 인정받는 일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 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오늘의 말씀 요약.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들로 말다툼을 하지 못하게 엄히 명하라고 합니다. 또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기에 힘쓰라고 합니다. 악성 종양 같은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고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며 진리에 관해 그릇되게 말하는 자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본문 해설. 진리의 말씀 분별하기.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매사에 무익한 변론과 다툼을 피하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신앙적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소한 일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거나 성경에서 분명하게 말하지 않는 것에 과도한 관심을 갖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지적인 호기심에도 한계를 그어 성경이 가는 곳까지만 가고 성경이 멈추는 곳에서 멈추어야 합니다. 한편 하나님 말씀은 잘 분별해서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리에 대한 바른 깨달음은 그 자체로 끝나지 않고 삶과 직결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뜻을 아는 만큼 행하고 하나님을 더 잘 섬겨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일꾼의 모습, 진리의 말씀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의 모습입니다. 그러한 삶에 하나님은 함께 하시며 복주십니다.
아무런 유익이 없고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내가 사소한 것과 중요한 것을 구분해 치우치지 말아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악성 종양 같은 이단 사상. 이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이단 사상에 물들면 인격도 신앙도 허물어집니다. 바울은 이단에 빠진 후메내오와 빌레도를 언급하며 그들이 하는 말이 악성 종양처럼 성도들에게 퍼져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부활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믿기에 바울이 가르친 육체적 부활을 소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주후 일 세기 후반에 나타나기 시작한 영지주의의 경향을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신령한 지식을 소유함으로써 육체의 감옥으로부터 영혼이 자유롭게 되길 바랬습니다. 오늘날도 많은 이단이 성도들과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성도는 말씀에 대한 확실한 지식을 갖추고 악한 가르침을 분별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 당시 이단 사상을 가진 자들은 부활에 대해 어떻게 주장했나요? 나는 이단 사상을 분별해낼 수 있는 기초 지식을 얼마나 갖추고 있나요? 오늘의 기도. 택하신 백성을 아시는 주님이 견고한 터가 되셔서 저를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성실히 서서 진리를 바르게 분별하며 순결한 순종을 이어가게 하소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복음의 일꾼, 부끄러움 없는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묵상 에세이. 무엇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날마다 천국을 향해. 진이근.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왜 살아갑니까? 우리는 왜 교회에서 일꾼으로 봉사하고 섬깁니까? 그 이유는 두말할 것 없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이 마음만 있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살다 보면 슬그머니 다른 생각이 들어옵니다. 내 것을 세우고 내 주장을 내세우려는 마음이 들기 때문에 삶이 복잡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짜증과 불평과 불만이 올라옵니다. 그러나 주님의 영광에만 집중하면 불평이 생길 이유가 없습니다. 호랑이나 사자 같은 맹수를 훈련하는 조련사들에게는 꼭 필요한 도구가 있습니다. 등받이가 없는 다리가 네 개 달린 작은 의자입니다. 조련할 때 사자 얼굴에 의자 다리를 갖다 대면 사자는 의자 다리 네 개 중 어느 다리에 집중해야 할지 헷갈리다가 정신이 혼미해져 조련사들의 말을 고분고분 따르게 된다고 합니다.
사탄도 이런 방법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해서 우리의 머리를 복잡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바쁘다 바빠 라고 하면서 결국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내 것, 내 주장을 내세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영광과 칭찬을 받고자 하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께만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께만 집중하는 단순한 삶을 살 때 우리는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겠다고 결단할 수 있습니다. 한절 묵상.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 성도는 눈앞에 보이는 작은 이득에 연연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실 큰 영광과 궁극적인 승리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사소한 다툼은 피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단이 원하는 것은 소모적인 논쟁을 통해 세상의 이목을 끄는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의 진리가 마치 다툴 여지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 합니다. 이단과 말다툼을 벌여 이기는 것은 어떤 유익도 없습니다. 오히려 듣는 자를 망하게 할 뿐입니다.